하우스에 대한 고민, 처음 선택이 중요합니다.
큰돈 들여 설치했는데 5년, 10년은 가야 합니다. 미소텍의 직조필름 아그론은 가볍고 질기고 오래갑니다. 힘껏 당겨도 찢어지지 않을 만큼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유럽 4개 회사와 비교 실험을 통해 아그론이 1.5에서 2배 이상 강하다는 것을 인정받았고, 5,000시간의 자외선 테스트를 통하여 우수성을 공인기관에서 인정받았습니다. 자연재해, 폭설, 우박, 태풍, 폭염, 혹한이 있을 때마다 아그론은 기대 이상 강하고 든든했습니다. 하절기에는 고온 땡볕에 투광되는 빛을 산란광으로 하우스 내부에 흩뿌려 고온장해, 일소피해 없이 광합성을 촉진해주며, 동절기에는 혹한에서도 복사열을 차단하여 단열 효과가 뛰어나 난방비를 절감하여 소득 증대에 기여합니다. 이렇게 기존 제품보다 얇으면서도 강한 내구성, 좋은 품질은 시설의 수명을 길게 해줍니다. 내구성이 좋은 초고강도 제품 아그론은 특허를 받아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넓은 폭이 필요할 경우 열 접착으로 원하는 폭과 길이를 사용할 수 있어서 설치하는 것도 편리합니다. 하우스는 유리처럼 투명해야 할까요? 문제는 투명도가 아니라 투과율입니다. 아그론은 햇빛이 투과되면 산란광으로 변해 내부 채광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아그론의 산란광 효과가 광합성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품질 좋은 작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겨울, 난방비 걱정이 크죠? 아그론은 열을 외부로 방출하는 것을 막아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줄여주죠. 물맺힘 현상이 일어나지 않아 냉해 걱정도 없습니다. 사람이 올라가도 끄떡없는 튼튼함, 높은 에너지 효율, 가벼우면서 질긴 필름을 요구하는 어디나 미소텍의 아그론이 고민을 덜어드립니다.